대한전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투자 이박사 인사올립니다. 자, 금일 대한전선이 장중에 팔 퍼센트 넘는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종가 사 점 칠팔 퍼센트로 마무리를 해줬는데, 자, 대한전선이 왜 상승이 나와줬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디까지 올려줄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시작 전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종목 분석에 앞서서 저는 대한전선에 대해서 제 개인 채널 안에서 꾸준하게 종목에 대한 브리핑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 제 채널에 대한 슬로건 확인해 보시면은 구독자와 함께하는 주식방송이라는 슬로건 아래서 현재 삼만 분 가까이 되시는 분들이 꾸준하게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세요. 자, 저는 저희 구독자님들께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자, 교육적으로 또한 정확한 정보 전달에 대한 목적으로 영상 제작을 하는 만큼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고, 자, 우리의 대한전선이 상승이 나와주기를 기원하고 염원하는 마음을 모든 주주님들께서 담아서, 자, 우리 댓글창에 화이팅! 화이팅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지속적으로 업로드를 해드리면서, 자, 이처럼 댓글에 화이팅이라고 좀 남겨주시고 계시는데 아직 부족합니다. 지금 세 분만 남겨주셨어요. 여러분들 영상 보시면서 지금 화이팅 남겨주시고, 자, 본격적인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 증시에 대한 부분입니다. 지금 코스피가 이 퍼센트 가까운 상승, 코스닥이 이 퍼센트 넘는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또한 이처럼 전선 섹터의 수급이 들어오면서, 자, 대원 전선이 큰 폭의 상승이 나와줬어요. 어, 대한전선이 상승이 그만큼 못 나온 거에 대해서는 좀 아쉽지만 여러분들 아쉬워할 필요 전혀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또한 지금 현재 시간의 가격에서, 자, 대한전선이 이 퍼센트 넘는 상승이 나와준다는 거. 금일 같은 경우는 이처럼 윗꼬리를 남기면서 좀 눌려줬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좀 불안한 마음이 많으시겠지만 현재 이십일 선에서 지지를 받아주면서 올려주는 모습들, 자, 전저점 구간을 이탈하는 이런 캔들 속에서 개인들의 물량이 많이 털리면서 주가가 다시금 올라가는 중이다. 어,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대한전선에 대한 공시가 나왔습니다. 자, 지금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 자, 십일월 이십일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이라는 공시가 나와줬어요. 근데 이 공시는요, 이전에 카타르와 공급 계약 체결했던 부분이 다시 한번 나와준 겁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은 상기 계약은 이천이십오년 팔월 이십오일과 구월 이십사일에 공시한 투자 판단 관련 주요 경영상에 대한 최종 계약 체결건이라고 나와 있어요. 두 건이죠. 근데 지금 이 금액에 대해서 보시면은 천팔백억 넘는 계약금과 최근 매출 대비 오 점 오구 퍼센트라는 퍼센테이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전에도 자, 이런 이슈가 좀 나왔었어요.
자, 대한전선에 대한 삼 분기 실적 발표 때 어, 나왔었는데 여기서도 이렇게 확인하시면은 자, 카타르 초고압 전력망 프로젝트 두 건, 자, 두 건 동일하죠. 근데 이전에는 이천이백억이었는데 이번에 소폭 줄어든 금액으로서 어, 재공시가 나왔다. 이에 따라서 눌림목이 조금 들어왔다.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우리가 또다시 기다리고 있는 재료가 있죠. 뭐죠? 제가 이전부터 여러분들 말씀을 드렸지만 자, 발포어 비티와 영국 초고압 전력망 협력에 대한 논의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기업으로서 현재 동남아시아를 떠나서 유럽까지도 현재 발을 뻗치는 이런 모습들이 나와준다는 거예요. 자, 이러한 이슈들이 지속적으로 기다리면서 주가를 상승으로 올려줄 수 있는 상승의 모멘텀이 준비가 되어 있다. 자, 제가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언제부터 어, 매수 추천을 드렸죠? 자, 구월 삼십일부터 제가 꾸준하게 만 오천 원에서 만 오천오백 원 구간 가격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런 기업 분석 자료와 시장 동향 자료를 통해서 정확하게 여러분들에게 가격적으로 말씀을 드렸다. 자, 구월 삼십일이 언제죠? 바로 이날입니다. 이날. 제가 자랑하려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정보를 바탕으로 기술적인 분석에 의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주주소통방 안에서는 자, 저희 구독자님들에게 필요한 정확한 정보들을 어, 공유해드리고 있는 만큼 자, 주주님들께서는 구독 누르시고 참여하셔서 꾸준하게 이러한 정보들 그리고 교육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런 소통방은 무료이며 어, 주주님들에게 필요한 이런 가격적인 부분들과 필요한 자료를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자, 영상 하단부에 댓글 클릭하시면 이처럼 자세히 보기 나옵니다. 자, 자세히 보기 클릭하시면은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나오는데 댓글창 클릭하셨으면은 화이팅! 화이팅 한 번씩 남겨주시고 자, 첫 번째 방법 클릭하시면은 이처럼 전송창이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전송창에 대한, 대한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또한 설문조사 같은 경우는 종목명 작성, 매수매도 타점 받기 체크, 완료 제출까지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가격적인 부분들 그리고 일정과 더불어서 정확한 정보들을 분석해서 브리핑을 해드린다는 점. 그러니까 주주님들께서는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있는 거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자, 교육적인 목적으로 제가 심화 교육을 좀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이처럼 종목 선정하는 방법부터 해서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지에 대한 교육을 시켜드리고 있는데, 자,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자, 하루에 딱 한 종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한 종목을 추천드리는데 당일 상한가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 추천드리고 있어요. 현재 포트폴리오 및 강의 자료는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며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고 있지 않다는 점. 그래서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한 현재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참여 방법부터 어떻게 종목 선정하는지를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은 자, 십일월 십구일 날 에스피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에스피지 같은 경우는 엘지와 로봇 액추에이터 사업 협력과 함께 큰 폭의 상승이 나와줬는데 에스피지. 자, 에스피지 보시면 이처럼 제가 이날이죠. 자, 십일월 십구일 이날 추천드리면서 금일도 자, 최고가인 십칠 퍼센트 넘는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한 종목만 좀 더 볼까요? 한 종목 더 보시면은 제가 십일월 십사일 날 엔케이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엔케이 같은 경우는 현재 핵 잠수함 건조 관련주로서 당일 상한가를 올려줬는데, 자, 엔케이. 엔케이 보시면 이처럼 이날이죠. 십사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말씀을 드리면서 어떻게 했다? 당일 상한가를 올려줬다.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언제 사야 하는지 그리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 종목 선정하는 방법들 또한 전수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한 혜택이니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참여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자, 전송창에 숫자 일, 숫자 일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또한 설명란에는 자, 종목명 작성, 프로젝트 체크 완료, 제출까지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 남은 하반기 이제 산타랠리 남아있어요. 산타랠리. 그리고 배당 시즌이죠. 이렇게 증시 좋을 때 우리가 좋은 종목들, 상승이 나올 만한 종목들을 선점을 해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꾸준하게 교육적인 목적으로 도와드린다는 점, 그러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대한전선 이어서 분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 증시가 좋은 부분에 대해서 자, 체크를 해보면은 금일 같은 경우는 오랜만에 외국인이 사천억 넘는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기관 같은 경우는 팔천억 가까이 매수세가 유입이 됐어요. 자, 개인이 일조 이천억 원 매도를 했는데, 자, 그러면 우리의 대한전선 어떤 모습을 보여줬냐? 자, 결국에 꾸준하게 개인들이 털리는 모습들. 자, 금일 외국인이 소, 소폭 빠져나가긴 했으나 기관 측에서 매수세가 유입이 된 모습들. 자, 그래서 금일 같은 경우는 이처럼 국내 증시의 기관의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이 된 부분들, 자, 이런 부분들이 대한전선에도 이어지는 모습을 보여줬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조금 체크를 해봐야 될 부분이 뭐냐면은, 자, 기타 법인이라는 창구예요. 기타 법인. 자, 기타 법인이라는 거는 어, 제가 여지껏 좀 확인했을 때 회사와 관련이 있는 사업체 쪽에서 매수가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왜 매수가 들어오는지에 대한 정보를 가장 빨리 알 수 있는 기타 법인이 매수세가 유입이 된다는 거. 제가 말씀을 드린 자, 영국 초고압 전력망, 전력망에 대한 협력 논의를 하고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나와줄 재료로서 주가를 올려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제가 정확한 정보를 토대로 이처럼 가격들을 도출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정보 내역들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주님들께서는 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또한 우리의 대한전선이 큰 폭의 상승이 나와주기를 기원하고 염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 뭐라고요? 자, 댓글창에 화이팅! 화이팅 한 번씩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